원장님 원하시면 제가 안 아프게 해드릴 수 있지만 <laughs> 그러면 효과가 없을 거기 때문에.
아, <laughs> 좀 무서워서. 네네네. 안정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거는 리쥬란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긴 한데 리쥬란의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네, 네.
쥬베룩이 요즘 조금 새롭게 떠오르는 샛별인데
아, 좀 쓰기 꺼려지게 하는 또 그런 면이. 안녕하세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비앤영 김인상.
김선홍입니다.
저희가 이제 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이긴 한데 이제 수술 후의 관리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수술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뭔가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수술적인 또 치료 방법 중에서 요즘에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리쥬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리쥬란에 대해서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우리 병원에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리쥬란이란 무엇인가 한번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리쥬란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리쥬란은 원장님도 아시다시피 이제 두 가지 키워드로 얘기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디엔에이랑 주사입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연어로부터 추출을 해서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성분인데 쉽게 얘기하면 디엔에이 조각을 얼굴에 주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아, 디엔에이 성분을 얼굴에 주입을 해서 뭔가 힐링을 촉진시키고 어, 재생을 시키는 그런 이제 목적이 강한 주사라고 할 수 있겠죠, 리쥬란이.
네.
네. 그래서 실제로 뭐 맞아 보시기도 하셨잖아요.
아, 그쵸.
뭐 주변 분들도 많이 놔보시고 하셨는데 실제로 맞아 보시니까 좀 어떻던가요?
<laughs>
네.
제가 경험해 봤을 때는 이제 속 건조나 그런 데서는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리고 통증 부분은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원장님, 저희가 진피층이 원래 치밀한 결합 조직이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근데 이렇게 치밀하게 결합 조직 돼 있는 거에 리쥬란이 잘 들어가면 비집고 들어가니까 주변의 조직이 눌려가지고 당연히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고, 사실은 통증이 있는 게 되게 리쥬란이 잘 들어간 거라서 이제 원장님 원하시면 제가 안 아프게 해드릴 수 있지만 <laughs> 그러면 효과가 없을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아프게 맞아야 좋습니다, 원장님.
음. 네. 아, 네. 아, 네네네. 아, <laughs> 좀 무서워서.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리쥬란 주사할 때 이게 엠보가 진피층에 들어가서 이렇게 뭔가 좀 볼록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될 때 주사가 잘 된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원장님.
근데 엠보가 생긴다는 거는 결국 그만큼 이제 팽창이 되는 거니까 통증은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엠보가 생기지 않게 너무 그 좀 치밀한 조직 말고 그 밑에 지방층에다 들어가면은 좀 덜 아프긴 하겠지만 효과는 좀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뭐 그런 게 이제 리쥬란 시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전에는 피알피 시술도 좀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피알피도 뭐 꽤 효과가 좋은 수술이긴 한데, 요즘에 이제 리쥬란이 각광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피알피만큼 효과가 좋지만 굳이 뭐 피를 빼거나 이런 거 필요 없고, 그 시술 후에 홍조나 뭐 이런 부작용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아마 각광을 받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어, 네. 음.
그죠? 그래서 이제 리쥬란 시술은 어떤 효과를 우리가 기대하고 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요. 제가 아무래도 리쥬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저희는 이제 거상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노화 치료로는 가장 효과적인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또 좀 있거든요. 그 이제 대표적인 게 거상은 이제 그 스마스층을 당기고 전체적으로 뭐 근육층, 지방층을 다 당겨 올려서 팽팽하게 만들어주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표면에 대한 효과는 조금 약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약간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거상 후에 더 개선을 원하는 부분이 이제 피부 탄력이나 잔주름, 그리고 피부 톤, 그 다음에 어떤 피부가 조금 더 뭔가 좀 맑아진 느낌, 이런 걸 이제 좀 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를 수술만으로는 이게 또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치료를 해드리면 좋겠다. 그런 점에서 이제 사실은 리쥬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건데, 리쥬란을 우리가 시술을 했을 때 어떤 점이 가장 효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을까요?
원장님 방금 정확히 다 얘기를 해주셨는데 알려드려야 되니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 논문을 조금 검색을 해봤는데 피부과 전문의 오 년 이상 활동한 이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했던 논문에서도 어떤 적응증을 만들었을 때 잔주름이 있으시고 그다음에 속건조가 심하시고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한 경우를 좀 적응증으로 삼아주셨고요.
네. 아.
그리고 실제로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그 실험했던 거에서도 개선을 보인 지표들이 피부의 어떤 두께 증가랑 전반적인 피부톤 개선, 그다음에 피부의 탄력성 증가가 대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그래서 원장님 말씀하신 포인트가 정확하게 리쥬란의 적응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아, 원장님 제가 하나 뺐네요.
네.
잔주름 개선도 있었어요.
잔주름이 개선이 되고, 네.
네.
노화라는 게 우리가 뭐 깊은 층부터 얘기하자면 뼈 붙어서 노화가 되잖아요. 뼈가 좀 골다공증도 생기고 뼈 자체도 약해지고 뼈가 흡수가 되기도 하고, 여기서부터 생겨서 지방층 처지고 근육층 처지고 그렇기도 한데, 피부층에도 사실 변화가 많이 생기잖아요. 피부 두께 자체도 좀 얇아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하층도 얇아지고 피부 자체가 얇아지면서 이제 잔주름이 더 많이 생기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술로는 조금 해결이 어려운 부분들인데 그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것이 리쥬란 같은 치료 방법이 될 수가 있겠군요. 네. 근데 그 리쥬란은 근데 꼭 나이 드신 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에게도 효과가 있나요?
네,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논문은 일단 삼십 대, 사십 대를 대상으로 했는데 거기서도 어떤 효과를 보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피부 상태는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본인이 속건조가 심하고 잔주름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십 대더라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리쥬란이 한 번 주사해서 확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논문에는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던가요?
이제 그 이백삼십오 명 전문의들 대상으로 한 연구 설문조사 결과에서는 이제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 맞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아무래도 최소한 한 달 간격 세 번 정도는 맞아야지 어느 정도 뚜렷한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그렇게 할 수 있겠고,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스킨 부스터가 많잖아요. 리쥬란 말고도 요즘에 이제 많이 얘기되고 있는 뭐 쥬베룩도 있고 뭐 엑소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스킨 부스터들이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주변에 뭐 피부과 우리 원장님들 또 성형외과 원장님들하고 얘기해 보면 그나마 그래도 가장 효과가 아직까지 좋고 가장 안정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거는 리쥬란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긴 한데 리쥬란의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주사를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통증이 좀 사람들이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래도 시술이 좀 아프기 때문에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리쥬란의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쵸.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저희가 마취크림이라고 얘기를 하는 엠라크림 바르는 시간을 조금 늘리는 게 기초적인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그 원장님 아시다시피 저희가 육십 분 정도 이렇게 바르고 있으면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이제 마취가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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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우리가 피부가 표면층에 따라서 다 진피층의 두께가 다르지만 한 이 밀리미터 정도면 리쥬란을 놓기에는 충분한 두께가 돼서 마취크림을 좀 충분히 도포를 하고 비앤영만의 방법으로 조금 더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아.
근데 마취크림도 사실은 사람마다 좀 흡수되는 깊이가 조금씩 다르고 시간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나는 너무 통증이 무섭고 그게 겁난다라고 하면 수면도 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사실 저희는 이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수술할 때 뭐 수술 끝나고 이왕 수면 한 김에 조금 놔드리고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아프게 맞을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 그냥 이제 수면 마취 없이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마취크림 도포 시간을 좀 많이 하고 뭐 쿨링도 할 수가 있겠고 뭐 그런 방법을 쓸 수가 있겠는데, 진통제를 미리 먹고 오는 것도 좀 도움이 될 수가 있나요?
네. 네.
네.
그 타이레놀 같은 거 조금 드시고 오셔서 시술을 해도 아무래도 통증 자체는 경감이 되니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음. 네. 리쥬란도 사실은 종류가 좀 몇 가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냥 일반적인 리쥬란은 좀 통증이 많고 약간 조금 더 그 점도가 좀 더 있잖아요, 그냥 리쥬란은. 근데 이제 조금 덜 아픈 리쥬란이 있다고 하던데.
아, 또 최근에 리쥬란 에이치디 플러스라는 게 나왔잖아요, 원장님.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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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리도카인이랑 히알루론산이 섞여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통증은 조금 덜한데, 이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섞여 있다 보니까 좀 더 즉각적인 효과, 어떤 광채감.
네. 음. 네. 네, 약간 물광 효과가 있겠네요.
그쵸, 그쵸, 원장님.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반짝반짝하는 효과.
네, 그러니까 그런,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런 효과가 좀 더 난다고들 얘기를 하시고 실제로 환자분들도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네, 네. 음,
근데 어쨌든 사실은 딱 똑같은 이 씨씨 안에 히알루론산도 좀 섞이고 리도카인도 조금 섞이니까 저희가 그 얘기한 연어에서 추출한 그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성분 자체는 리쥬란에 더 많을 것 같긴 한데요.
리도카인. 네. 네. 네.
통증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굳이 아프게 그런 시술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가 충분히 네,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플러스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게. 네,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뭐 리쥬란 말고도 사실은 여러 가지 이제 시술적인 부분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긴 한데, 리쥬란과 비슷한 거 요즘에 많이 쓰이고 있는 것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원장님 아까 말씀하셨던 쥬베룩이 요즘 조금 새롭게 떠오르는 샛별인데, 근데 쥬베룩은 아무래도 입자가 조금 굵다 보니까 들어갔을 때 탄력감이나 어떤 그런 걸 좀 더 개선시킬 수는 있지만 약간의 어떤 경결이 생길 수 있어서 조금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되긴 하고요.
네, 네. 아, 네네. 음, 음, 음. 아, 그 쥬베룩은 아무래도 이제 자극을 통해서 형성시켜야 하는 그런 작용이 있다 보니까 예전에 그 스컬트라라는 필러랑 약간 비슷한, 사실 성분도 좀 비슷한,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스컬트라의 부작용을 좀 같이 갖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약간 좀 딱딱해지고 결절이 생기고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좀 쓰기 꺼려지게 하는 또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여러 가지 스킨 부스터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이고 인-, 널리 인정받고 있는, 저희가 실제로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 리쥬란에 대해서 일-, 일단 오늘은 좀 알아봤고, 다른 종류의 스킨 부스터들도 기회가 될, 되면 이제 또 한번 설명드리기로 하고, 쥬베룩도 뭐 이제 많이 인기를 끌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우리 병원에서는 좀 지켜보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네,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이 각광받고 있는 리쥬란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비앤영 김인상,
김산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